남자 여러분, 아주 기대가 크죠? 여자를 한방에 보내는 침대, 침실 테크닉. 아주 궁금하죠? 이건 아무도 모르는 특급 노하우를 제가 이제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고 혼자만 알고 있으십시오. 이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여자를 섹스의 도구, 성적 놀이개, 욕망을 분출하는 대상으로 보지 않고 감정을 가진 여자를 이해하기 위해서, 여자에게는 감정이 있습니다. 남자에게는 없는 여자의 감정을 여러분이 이해하고 공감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십시오. 여자가 울면 왜 울고 웃으면 왜 웃고 그 마음을 헤아려 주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십시오. 그게 테크닉입니다. 웃기지? 응? 이 자식들아, 너 여기 왜 왔냐? 이 비법을 알아서 어디다 쓰려고? 누구한테 지랄하려고? 이딴 테크닉 배워서 어디다 쓰려고? 어디? 어떤 년한테? 어떤 년한테 쓰려고? 너희들이 하도 내 방송을 남자 새끼들이 안 봐서 너희들한테 내가 미끼를 던진 거야. 알겠느냐? 나에게 나는 연애, 결혼, 부부 상담을 하는 사람이다. 상담의 구십 퍼센트가 뭔 줄 아느냐? 남자가 초반에 졸라게 잘해주고 근데 하룻밤 잤더니 절 버리고 갔어요. 마누라 처자식 놔두고 어떤 미혼년한테 마음이 뺏겨가지고 가정이 파탄났어요. 이 새끼들아, 이 테크닉을 배워서 어, 어디다 쓰려고? 응? 테크닉에 신경 쓰지 말고 여자를 사랑하고 이해하고 공감해주고 지키려고 네 모든 걸 걸어. 알겠냐? 난 이해한다. 남자라서 욕망, 성적인 욕망을 억제하지 못하다는 것을. 그러나 잘 들어라. 동물과 인간의 차이가 뭔 줄 아느냐? 그 성적인 섹스의 욕망을 지 꿀리는 대로 분출하는 것이 동물이고, 그걸 절제하고 억제하고 컨트롤하고 관리하는 것이 바로 인간이야. 알겠느냐? 인간에게 그 절제가 사라지면 즉시 동물이 돼버려. 알겠느냐?
이 자식들아, 내 말이 너희 귓구멍에 안 들어갈 것이다. 왜냐면 넌 이미, 너희들은 이미 이 대한민국 족같은 썩은 대중문화에 길들여졌고 인스타그램에 옷 홀랑 벗은 것들을 보고 좋아서 환호하고 문자 막 넣고 얼마예요? 하룻밤 얼마예요? 이 새끼들아. 결혼한 새끼들도 다 그지랄이고 애인 있는 것들도 업소에 술집에 미친듯이 섹스하기 위해서 섹스의 노예인 마냥. 이 새끼들아, 너희 부모가 학교가 그 억제하고 절제하는 것을 전혀 가르쳐주지 않기 때문에 개망나니같이 너희들이 그런 정신 상태에서 연애를 하면 여자가 죽어 임마. 상처받은 여자들이 하루에 몇 명이 죽는 줄 아느냐? 내가 일주일에 한 명씩 자살 직전에 그 남자에게 버림받고 자살 직전에 내한테 전화하는 애들이 일주일에 한 명씩 있다. 연애를 개같이 하면 결혼도 개족같이 되고 자식 교육도 개족같이고 네 인생 영혼도 파괴된다. 알겠느냐? 지금 이 시간까지 끝까지 보고 있는 남자는 없을 것이다. 그러나 끝까지 보고 있는 그 한 명을 위해 침실 테크닉이라는 것은 없다. 여자의 마음을 이해하고 사랑하고 끝까지 지키려고 해라. 네가 유부남이면 네 가족을 지키라고. 네가 거기에 모든 걸 쓰면 마누라가 알아서 너한테 순종하고 너를 인정해주고 네 권위를 인정해주게 돼 있다. 알겠느냐? 부부관계가 좋으면 부부가 싸우지 않고 화목하면 자식은 그저 커버린다. 훌륭하게. 네가 바람 피려고 하는 그 욕망, 그건 네가 공허하고 심심해서야. 이 자식아, 대가리에 똥밖에 안 들어있기 때문에 그런 거야. 근데 그 똥은 우리 부모, 이 대중매체가 너와 나를 그렇게 만든 거야. 알겠느냐? 이 영상을 보고 한 명이라도 되돌아오길 바란다. 악의 구렁텅이에서, 그리고 야동같이, 그리고 이 인스타그램에 옷 홀랑 쳐벗고 그런 미친 사진들 보면서 자위하고 또 그런 거 보면서 음란한 상상하지 마. 그건 인간이 할 수 있는 생각들이 아니란다. 응?
악마, 공산당들이 가장 뭘 원하는 줄 아느냐? 가정의 파괴 해체야. 왜? 가정이 해체돼버리면 이제 이 세상은 자기들 손아귀에 들어간단 말이야. 알겠느냐? 고마워.